할렐루야. 사랑하는 판교 신우회 예배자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죠? 아, 뭐 이렇게 태풍 오마이스 때문인지 비도 좀 내리고 또 남쪽에는 비 피해가 참 심했는데 다 안전하고 또 평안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이 시작된 것처럼 일교차가 좀 많이 나기 시작했는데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기 바래요. 또 한 분도 빠짐없이 백신 다 접종하셔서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시간 앞당겨지기를 정말 바랍니다. 아, 오늘 예배는 지난주에 이어서 디쉐어 의장이신 우리 현승원 대표님께서 두 번째 또 말씀 나눠주시겠는데 귀한 도전의 시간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에 참여하시겠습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아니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증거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날 주시고 또 이렇게 말씀 앞으로 예배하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위기가 계속되고 있고 참 어려운 시간들 끝나지 않고 있지만 우리가 오늘 마음을 다해 예배할 때 소망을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상황들을 한순간에 역전시킬 거라는 믿음으로 오늘 마음 다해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 저희들에게 말씀 전해주시는 현승원 대표님께 기름 부어주시고 그 가정과 그 사업장에 크신 은혜가 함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선포하시는 또 증거하시는 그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 안에 믿음의 본질이 분명히 세워지고 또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예배자로서 우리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귀한 도전이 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성령의 은혜가 크게 임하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께 한번 감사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현승원 대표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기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실 텐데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현 대표님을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또 이렇게 어, 판교 신우회 여러분과 만나뵙게 돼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말씀 보고 기도하고 은혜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지난번에 이어서 사무엘상 삼 장 어, 십삼 절부터 저희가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제가 쭉 읽겠습니다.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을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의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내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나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아멘. 여러분, 지난번 어, 나에게 말씀하옵소서라고 하는 그러한 주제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눈 후 이제 오늘 이 주째에 사무엘상 십이 절부터 마지막까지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내용을 요약하면 여러분 간단합니다. 사무엘은 드디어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하나님께 말씀하고 하나님의 말을 듣기 시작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은 다름 아니라 어떤 거였냐면 엘리의 집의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엘리의 집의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얘기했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미 엘리가 알고 있는 그 죄로 말미암아 심판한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엘리가 모르는 죄가 아니라 이미 엘리가 알고 있는 거고, 그 알고 있는 것고 또 다른 것이 아니라 두 자녀가 있는데 그 두 아들이 잘못한 것을 엘리가 방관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어, 엘리가 지은 죄고 그걸로 인해서 가만두지 않겠다, 내가 여기를 벌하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사무엘이 이것을 다 듣고 심히 두려워서 차마 엘리 제사장에게 그걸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엘리가 뭐라고 합니까? 나에게 말하라. 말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너도 벌할 거다라고 해서 다 말을 했더니 엘리가 하는 반응이 여호와는 선하시니 여호와의 뜻대로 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사무엘과 계속해서 함께 하시되 사무엘이 하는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시며 하나님이 세우신지를 온 이스라엘 사람이 다 알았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야기하시는 것은 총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여러분 오늘의 삶 가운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혹여나 잘못하고 있었던 것, 우리가 무언가 간과하고 우리가 그동안 묵시하고 있었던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정확하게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엘리를 심판한다고 말씀하실 때 여러분 나중에 홉니와 비느하스가 언약궤를 뺏기고 그리고 그들이 죽었다는 얘기를 듣고 엘리가 의자에서 넘어져가지고 결국 죽지 않습니까? 그 뒷내용이 결국 이 하나님의 예언과 성취대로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분명히 하나님은 엘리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거죠. 어떤 겁니까?
두 아들에 대한 죄를 이미 엘리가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모르는 게 아니라 알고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고 우리가 각자의 전문직으로 각자의 삶에서 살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어떤 거냐면 우리가 모르는 죄는 하나님 어쩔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모르는 죄인데 그걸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건 우리가 아는 죄예요. 근데 아는 죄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우리의 삶에게, 삶에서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은 우리가 어렸을 때는 이것이 죄인지 모르고 지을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잘못이 모른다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이것이 잘못이다라고 느끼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명확하게 우리의 마음 안에 하나님 우리의 양심을 통하여서 이것은 잘못한 거다라고 이야기했을 땐 우리의 반응에서 그것을 만약에 온전하게 반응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엘리와 같이 우리의 삶에서 분명히 그것을 말씀하실 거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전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무릎 꿇고 그 부분에 대해서 나아가는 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은 얼마나 많이 우리의 삶의 양심에 찔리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냥 나도 모른 척 해줄게 라고 말씀하시지 않는 거예요. 오늘 엘리에게도 분명히 얘기하셨던 어떤 거냐면 그 두 아들에 대한 것을 내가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바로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어떤 거냐면 이르되 어, 무엇을 말씀하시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사무엘이 그렇게 고, 그대로 고백했던 건 뭐였냐면 십삼 절의 내용을 그대로 엘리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분명히 아는 죄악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분명히 뭐라고 합니까? 아는 죄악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우리가 일터에서 일을 하면서 우리가 느끼기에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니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는 날마다 저지르고 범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들을 우리가 절대로 넘겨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 우리가 이미 아는 죄악은 하나님도 그거에 대해서 알고 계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반응해야 되겠습니까? 반응하는 방법은 간단하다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이것을 잘못했다고 얘기하고 그 잘못한 것을 바로 잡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저에게 이 교육 브랜드를 만들게 하실 때 학생들에 대해서 저에게 말씀하시고 약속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게 어떤 거냐면 본질에 대한 부분이었어요. 그 본질은 바로 어떤 것이었냐면, 여러분, 많은 대한민국의 학원들이 있는데요. 그 학원들에서 어, 하고 있는 잘못된 그러한 관행, 늘 뻔하게 일어나는 관행들은 어떤 거냐면 바로 이겁니다. 학생이 학원에 옵니다. 그런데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습니다. 하려는 마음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열심히 무언가를 하고 이루려는 마음도 없습니다. 그런데 원장은 그 학생을 내보내거나 퇴원을 시키거나 빡세게 가르치려는 마음이 없습니다. 왜? 그를 잡고만 있어도 수강료는 따박따박 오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럼 이것은 어떤 겁니까? 정직하지 못한 거죠. 전 이거에 대해서 하나님 정확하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기준 삼아서 제 교육 브랜드를 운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열정이 있고 열심히 할 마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못하는 거라고 한다면 시간을 줄 수 있지만, 내가 열심히 하려고 하고 내가 무언가를 향해서 최선을 다하려고 함에도 불구하고 하는 건 우리가 봐줄 수 있지만 그런 마음이 전혀 없어. 의욕도 없고 마음도 없고 아무리 북돋아줘도 본인이 생각이 전혀 없는데도 너는 그냥 내가 데리고 갈게, 데리고 가면 너한테 따박따박 수강료가 올라자, 이거는 우리가 아니지 않냐라는 걸 제가 많은 원장님들과 공유하고 이것을 학원의 가치와 본질로 세워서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수강생이 계속 성장하던 학원이 정체 기미가 보이는 거예요. 갑자기 제가 마음 안에 타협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타협은 어떤 거냐면, 이제 이거 하지 말아야겠다. 우리도 그냥 살살살살 데리고 가야 되겠다. 애가 마음이 없어도 왜 그래? 가자 이러면서 가야 되겠다. 내보내지 말고 얘네들 어, 어머님한테 가서 솔직하게 이럴 마음이 없으니 더 이상 데리고 있는 것이 우리의 양심에 갇히게 들기 때문에 너무 죄송합니다라는 그런 마음 하지 말고 데리고 가자. 그냥 그거, 그렇게 한다고 어머니들이 또 좋아하잖아요. 참 이렇게 양심적인 선생님 만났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우리 아래 포기하신 겁니까? 막 이런 얘기 들으니까는 그러지 말고 너도 좋고 나도 좋고 그냥 데리고 가자 라고 해서 수강생을 만 명까지 올렸어요. 근데 그때 어떤 일이 발생했냐. 그 학생들이 수능이 끝났는데 성적이 하나도 안 오른 거예요. 학원에 대한 이미지가 완전히 다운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것을 다시 끌어올리는 데까지 이, 삼 년의 시간이 걸렸어요. 다시 본질로 돌아가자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건 어떤 거냐면, 우리는 우리가 분명히 무슨 일을 행할 때 우리의 마음도 어, 이것은 아닌데, 어, 이것은 오늘 내가 하는 일에서 이거는 잘못된 건데 라고 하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돌이킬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손해가 되더라도 우리가 감내해야 된다는 거죠. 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 아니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저에게 무슨 득이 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이키고 다시 바꿔놓고 제자리로 돌려놓을 때 하나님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의 일을 우리에게 행하신다는 겁니다. 이것들을 우리가 기대하는 삶을 살기 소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이 본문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그럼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여러분 쭉 보면요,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바로 어, 십구 절부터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어린 사무엘이 사람들의 신뢰를 얻어가며 성장하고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실로에 다시 나타나실 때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그 드디어 사무엘이 여호와의 입이 되고 드디어 여호와의 도구고 도구로 사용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온 백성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라고 알기 시작했을 때 그것은 사무엘이 사람들과의 신뢰를 쌓아가고 하나님의 훈련을 통해서 사람들과의 관계하는 법을 배우기 시작하되 다만 중심이 여호와로부터 멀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 두 번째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고 우리의 일을 하다 보면요, 바로 이런 게 있다는 거죠. 어떤 게 있냐면요, 저는 가장 여러분 많은, 많이 받는 질문이 뭔지 아십니까? 학생들한테 선생님, 저요, 선생님도 크리스찬이니까 말해주세요. 수련회 가도 돼요, 안 돼요? 그 질문에는요, 학생들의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항상 그 이기적인 마음이 있어요. 뭐냐, 난 수련회 가고 싶은데 성적은 네가 책임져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어렸을 때 보면은 목사님들이 이런 설교 많이 했어요. 막 이제 엄마들이 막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고 막 많은 아주머니들이 막 이제 교회를 다닐 때 이제 아빠들이 늦게 믿는 거예요. 아, 그때 믿지 않는 거죠. 부부싸움 싸움입니다. 왜 저놈의 어, 아내가 왜 밥도 안 해놓고 나가냐, 뭐 이런 일들이 막 이제 이게 칠십, 팔, 팔십 년대 처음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게 수련회하고 지금 다를 바가 하나도 없어요. 똑같은 얘기예요. 이제 그게 요즘 현대판이 어떤 건지 아십니까? 너 왜 수요 예배 가고 금요 예배 가냐, 할 일 똑바로 안 해놓고 너 하나님 믿는다면서 왜 어, 회사에 피해주냐. 여러분, 이 맥락은요, 어딜 가나 계속 똑같이 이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사무엘은 그런 일이 없었겠냐는 거죠. 그 누구는 그런 일이 없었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없었겠습니까? 똑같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면서 진짜로 남들에게 신뢰를 얻어가며 모두가 보기에도 저 사람은 진짜 신실한 크리스찬이야 라고 하며 그가 하나님의 입술로 되기까지의 필요한 과정이 있다는 겁니다. 바로 여러분, 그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거는 사람들과의 여호와에 대한 기준이 무너지지 않은 채로 사람과의 신뢰를 쌓아가는 거예요. 아내가 남편에게 신뢰를 쌓아가는 거, 여호와의 기준이 무너지지 않으면서 어, 수련회를 가는 거예요. 여호와의 기준이 무너지지 않으면서 선생님과도 친구들과도 부모하고도 신뢰를 쌓아가는 겁니다. 직장에서 안 믿는 상사, 그 다음에 나의 거래처, 그 다음 안 믿는 사람들과의 신뢰를 쌓아가는 거예요. 여호와의 기준이 무너지지 않으면서. 그럼 그것은 뭘 의미하는 겁니까? 바로 의미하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그 사람들과의 지켜야 될 것은 최선을 다하면서도 내가 하나님의 일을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그럼 내가 너무 피곤한데요? 잠잘 시간이 주는데요? 원래 여러분, 십자가의 길은 좁은 길이에요. 원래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길은 일반적으로 사는 사람의 길보다 어렵고 힘든 길이라는 거예요. 쉬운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놀라운 길로, 그만이 하실 수 있는 놀라운 길로 우리를 상상도 할 수 없는 방향으로 놀랍게 이끄시고 더 놀라운 것들을 행하시며 우리가 바라볼 수도 없는 것들을 이루시는 분이 우리의 여호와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오늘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사무엘이 온 사람들을 통하여서 오늘 이십 절을 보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 알았더라. 오늘 판교에 있는 모든 직장에서 여러분이 일하는 거래처와 여러분의 상사와 모든 사람에 이르기까지 바로 여러분의 이름을 대서 바로 그 여러분 누구누구는 누구누구는 오늘 이야기한 것처럼 여호와의 선지자로 하나님의 크리스찬으로 세우심을 알았더라 라는 모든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다는 겁니다. 바로 뭐냐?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의 기준을 버리지 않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잠을 적게 자야 되죠. 일을 더 많이 해야 되죠. 남들과 더 노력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랬을 때 바로 오늘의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실로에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십니다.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적어도 크리스찬 직장으로 산다면 이 정도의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적어도 크리스찬 직장을 산다면 우리가 이 정도의 기준은 갖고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이렇게 인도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다시 이제 오늘의 모든 말씀을 요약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여러분이 아는 무언가 죄가 있다고 한다면 엘리와 같이 우리가 버려지기 전에 우리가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우리의 죄를 사소한 거 하나라도 다시 한번 내려놓고, 하나님, 이것이 저도 알고 하나님도 아는 죄입니다. 제가 엘리의 자녀들이 하나님께 온전하지 못한데 수수방관한 그런 엘리처럼 되지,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 이거를 주님 앞에 내려놓다니 오늘 용서하여 주시고 저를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오늘 하루 결단하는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사무엘이 자라나매 온 백성들이, 브엘세바까지 이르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는 여호와의 선지자로 알았던 것처럼 오늘 온 사람들이, 믿는 사람이든 아닌 사람이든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온전한 크리스찬임을 알게 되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많은 사람들과의 신뢰를 통해서 여러분이 할 일을 갖다가 그가 백을 해달라고 하면 백십을 해주고 백이십을 해주고, 그러면서도 하나님과의 여호와의 기준을 놓지 않고, 그러면서도 수요예배도 가고, 그러면서도 온라인 예배도 드리고, 그러면서도 하나님 앞에 내 것을 다 아는 그 엄청난 놀라운 그 하나님의 기준을 버리지 않은 걸 통해서 끝내는 오늘 이십일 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 자신을 나타냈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그러한 놀라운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두 번이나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삶에서 날마다 놀라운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제 제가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엘리가 저질렀던 그 실수를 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이미 알고 있었던 그 죄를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다시 한번 내려놓고 그것들을 다시 한번 못 박아 내가 하나님도 알고 나도 아는 이 죄를 주님 내가 하지 않겠습니다라고 용서하여 주십시오 라고 이 시간 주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회개하며 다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나가는 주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가 사무엘과 같이 자람에 따라서 모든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신뢰를 얻었던 것처럼 우리가 여호와의 기준을 잃지 않고 더불어 사람들과에도 신뢰를 쌓을 수 있는 그러한 높은 기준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모든 크리스찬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누군가 우리에게 백을 맡겼다면 백오십을 하고 이백을 하고, 그러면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할 것들을 놓치지 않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행하실 놀라운 것들을 기대하며 그러한 삶을 살아가면서 온 백성들이 그가 선지자로 알았던 것처럼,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로 사무엘을 알았던 것처럼, 그리하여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하여 그를 나타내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나타나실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것들을 간절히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귀한 말씀 전해주신 우리 현승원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와 격려의 박수 드리시겠습니다. 우리들에게 도전하셨던 대로 정말 믿음을 지키고 본질을 지키면서 그러나 게으르지 않는 탁월한 그런 예배자로 일터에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높여드리는 저와 우리 판교 예배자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시며 역사하심의 은혜가 예배자로서의 본분을 늘 확인하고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기를 결단하는, 그래서 우리가 속한, 우리가 거하는 모든 상황 가운데, 모든 자리에서 탁월함으로 또 그 진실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는 예배자로 날마다 살기를 소망하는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귀한 판교 예배자들 머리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또 자녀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께 감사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네, 한 주간 또 평안하시고 안전하시고 우리 다음에 또 예배에서 뵙겠습니다. 축복합니다.